안녕하세요. 게임 놀이터입니다. 자, 원신이 에픽게임즈에서 플레이 가능합니다.
모험가 길드에 의뢰를 맡기는 게 좋겠어.
자, 일단 PC 화면이고요. 설정. 자, 그래픽은 뭐 이 정도로 했습니다. 자, 일단 키보드로 플레이하고요. 일단 설명을 해드리죠. 자, 미호요는 open world 액션 RPG 원신의 에픽게임즈 스토어에 6월 9일 제공합니다. 자, 이 게임은 티바트 대륙을 모험하는 여행자가 되어 세계의 비밀을 파헤쳐가는 멀티 플랫폼 게임입니다. 자, 이 게임은 플스, PC, 안드로이드, iOS 등 다양한 플랫폼으로 유저들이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에픽 게임즈 스토어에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
뭐가 좋을까?
자, 또한 에픽게임즈 스토어의 wishlist 페이지에서 원신을 추가하면 6월 9일부터 제한된 시간 동안 in-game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redeem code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원신을 개발할 때 이용자들이 다양한 플랫폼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했다고 제작자 대표 류웨이는 전합니다.
어차피 너도 몬드의 술을 위해
자, PC게임 분야의 전문가와 협업하게 되어 영광이라고 전했습니다.
모험가 길드에 의뢰를 맡기는 게 좋겠어.
자, 원신 소개해드렸고요. 간략하게 PC로 즐겨보죠. 자, 버튼 1번, 2번으로 캐릭터를 바꿀 수 있고요. 탭키 누르니까 이렇게
어차피 너도 몬드의 술을 위해 온 거지.
메뉴가 뜹니다.
뭐가 좋을까?
어서와. 본 적 없는 물건이 많을 걸세.
이렇게 지도도 볼 수 있고요.
뭐가 좋을까?
자, 미션이죠. 자유의 도시. 여행자 일행이 도움으로 임무를 해결하게 된다. 엠버의 안내하에 자유의 도시 몬드에 오게 된다.
뭐가 좋을까?
자, M을 누르니까 맵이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추적할 수 있습니다. 가볼까요? 모험을 떠나보죠. 자, 이 게임은 젤다의 전설에 많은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하죠.
내 소원을 들어줘.
오늘의 추천 요리는 스테이크입니다.
자, 한글 완벽 지원이고요.
몬드에 온 걸 환영.
앗!
어? 저기 뭐 하고 있는 거지? 맛있는 냄새가 나.
다음 요리는 뭘 만들지? 응? 너희도 모험가야?
우린 지나가던 여행자야. 요리하려고?
여행자구나. 반가워. 난 모험가 길드의 생존 전문가 린이라고 해. 보다시피 지금은 요리 연구 중이야. 배불리 먹고 길에 오르는 거야말로 야외 생존의 첫 번째 수칙이지.
먹는 거! 나도 먹는 거 좋아해. 내 친구도 요리 꽤 잘해. 맞지, 맞지?
그래? 그럼 어서 네 솜씨 좀 보여줘봐. 요리 비법을 나눌 기회는 흔치 않아. 버섯이랑 고기는 옆에 있는 나무통에 있으니까 버섯 닭꼬치를 한번 만들어봐.
레벨 제한이 있군요. 저는 지금 레벨이 3밖에 안 돼요. 자, 게임을 플레이해봤는데요. 캐릭터가 굉장히 친근감이 있어 좋아요. 자, 이거 젤다의 전설에서 익숙한, 자, 요리 재료.
납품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. 빨리빨리 움직여.
난 뭐든 다 괜찮아.
자, 이렇게 원신 에픽게임즈로 다운받아서 즐겨봤습니다. 무료고요. 자, 여러분도 함께 같이 원신의 세계를 모험해 보시길 바래요. 이상 게임 놀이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